안녕하세요. 온니오 짱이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요가, 요가입니다.
자장가?
너 너무 막 던지는 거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정답은 브람스의 자장가. 어때요? 맞나요?
그 사람
잘하네요. 빨간색 플레이어.
오늘 해볼 게임은 주제를 들어서 어떤 노래인지 어떤 소리인지 맞추는 그런 게임. 동물, 운송수단, 물건 이렇게 등등 나와서 사백 개 이상이에요. 사백 개 이상.
네 개 안 해?
지면 뭐 할까요?
딱밤 맞게 할까?
아니요.
어떤 대결? 뿅망치?
어.
틀릴 때마다 뿅망치 어때?
틀릴 때마다 뿅망치 딱! 나, 나 여기 때려야 돼. 여기 때리면 안 돼?
오늘은
그럼 시작해볼까요? 팔사 맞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를 듣고 정답을 최대한 빨리 시작해볼까요? 언어.
Как прошел полет? Все хорошо, благодарю вас.
러시아어.
이거 아프리카어 아니야?
답은 러시아어. 맞나요? 괜찮은데요? 초록색 플레이어.
다음 질문을 맞히면 점수를 두 배로 얻어요.
헉, 맞지?
장소.
지하실?
정답은 동굴. 어때요?
내, 내가 하는 거 맞지?
노란색 플레이어. 안 됐지만 나머지 사람들이 이 점씩 얻어요.
어예!
보라색 플레이어. 혹시 졸고 계신 건 아니죠? 빨리 누르세요.
언니, 엄마만.
대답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점수를 얻게 될 테니 답을 알면 버튼을 누르세요.
엄마만이야. 엄마만이야.
동물.
어? 어?
양.
염소야.
염소.
염소.
양.
염소. 염소.
답은 양.
<laughs>
정답이었나요?
너 내가 거짓말하는 줄 알았지?
어, 거짓말 하지 말았어.
예.
불쾌한 소리.
코골이.
얘 이거 너무 많이 했어.
정답은 악몽. 어때요?
아싸, 일로 와.
맞나요?
악몽이래. <laughs>
애니메이션.
텔레토비.
정답은 꼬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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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레토비.
테테 텔레토비. 어디? 깜짝이야.
클래식 음악.
자장가? 뚠뚠뚠.
너 너무 막 던지는 거 아니야?
정답은 브람스의 자장가.
어, 맞네. <laughs>
어때요? 맞나요?
아, 아, 맞아. 맞아, 맞춘 사람 때리는
잘하네요. 빨간색 플레이어.
초록색 플레이어, 파란색 플레이어 준비됐나요? 다음 질문에는 여러분 두 명만 대답할 수 있습니다. 한 명이 틀리면 다른 한 명이 점수를 받습니다.
만약 둘 다 못 못 맞추면 내가 둘 다 때리는 거야?
돌아버려 아니야? 돌아버려.
악기.
망했다. <laughs> 나 진짜 망했다. 인...
파이프 오르간.
답은 오르간. 맞나요?
맞아, 맞아. 오르간.
잘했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헬리콥터.
답은 헬리콥터.
일로 와.
어때요?
<laughs> 와, 피하지 마.
맞나요? 잘했어요. 초록색 나라.
나라.
너무 얌전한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몽골이나 어디 인도 이쪽일 것 같은데, 몽골, 인도.
인도 영어 아닌데.
너무 늦었어요. 아쉽게도 아무도 점수를 받지 못하네요.
정답은 인도.
마이너스 일 점.
다음 질문을 맞히면 점수를 세 배로 얻어요.
가수.
와이! 어, 사나이
싸이.
사나이!
맞나요?
노란색 플레이어, 다음 질문에는 당신만 대답할 수 있어요.
어, 나만이네.
하지만 그 전에 다른 플레이어들이 해줘야 할 게 있어요.
아빠 어려운 거 뭐야?
다른 플레이어들은 주제를 잘 듣고 문제를 직접 골라주세요. 틀리면 여러분이 점수를 얻을 테니 어려운 주제를 고르면 좋겠죠. 주제는 물건, 장소, 특별한 날, 동요, 동물,
다 쉬워.
물건.
동요? 아빠 동요 잘 모를 수 있어.
장소.
그래?
제목을 잘 모를 거야.
특별한 날. 동요. 주제는 동요.
맞추면 엄마 때문이야.
노란색 플레이어.
엄마 때문에 내가 맞는 거야?
모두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요. 모두 다 홉홉홉 뛰어라. 모두 다 활활활 날아라. 모두 다 동동동 굴러라.
응, 제목 모르지? 응, 모르지? 응, 모르지?
어. 제목 뭐야 이게?
엄마 잘했지? 너무 늦었어요.
잘했어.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굿바이.
답은 모두 다 뛰놀자.
아, 이- 뭐.
굿바이.
정답은 소방차.
일로 와.
작곡가.
넌 베토벤밖에 모르지.
어.
답은 바흐.
미안해요.
정답이었나요?
진짜 미안. 진짜 미안해요. 아, 지났어.
초록색 플레이어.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저는 경고했어요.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아쉽지만 일 점을 뺄게요.
또 봐주라.
불쾌한 소리.
방구 소리.
답은 딸꾹질. 왜요? 맞나요?
하나, 둘.
아우 씨.
노란색 플레이어.
이거 몰라?
악기.
가야금. 아, 거문고.
답은 가야금. 맞나요?
아야.
물건.
레이저 총 아니야?
레이저 총.
답은 유에프오. 정답이었나요?
유포?
유에프오. 유포는 네가 먹는 게 유포.
정답은 동요. 개울가에.
올챙이.
답은 올챙이와 개구리. 정답이었나요?
개울걸 올챙이 한 마리. 에싸 겨울한 거. Good fly.
답은 겨울왕국. 맞나요?
Into the unknown.
정답은 겨울왕국.
졸업하면서 때려.
정답이었나요?
점수를 확인해볼까요? 파란색 플레이어 칠 점이에요. 빨간색 플레이어 십삼 점이에요.
아빠 선두.
초록색 플레이어 선두를 달리고 있군요. 십오 점이에요.
물건.
뭐야?
주부가 하는 건데 이거.
뭘 주워가는 거야?
엄마들이 하는 건데.
너무 늦었어요.
엄마가 주부라길래.
아쉽게도 아무도 점수를 받지 못하네요.
엄마 주부라길래.
정답은 삽.
삽이 주워가는 거냐?
문제의 주제는 동요.
여러분의 도전의식을 한번 볼까요? 다음 문제의 정답을 맞히면 이 점을 얻습니다.
진짜?
하지만 제가 소리를 들려드리기 전에 그 문제에 답할 것인지 아닌지 지금 결정해야 합니다.
아직 누르지 마. 가위바위보로 하자.
가장 빠르게 버튼을 누른 사람만 도전할 수 있습니다.
막 누르고 있으면 신호.
도전하실 분 계신가요?
가위가위보!
동요.
가위가위보!
색 플레이어. 파란 하늘, 파란 하늘.
모르죠?
그건 몰라.
모르죠? 응, 어, 모르죠? 아, 모르죠.
핏방울이 뚝뚝뚝뚝.
아, 노래 부르지 말고 맞춰.
이게 파란 하늘 하, 하얀 마음이라 그래.
그거는
아기 염소.
아기.
아기염소네.
정답이었나요?
아, 맞아.
운명.
답은 제오 번 교향곡 운명. 맞나요? 물건.
폭주! 딱대.
답은 폭죽. 맞나요?
예!
끝났네.
게임이 끝났습니다.
끝나지?
파란색 플레이어 구 점이에요. 초록색 플레이어 십칠 점이에요. 빨간색 플레이어 이십 점이네요. 일 등입니다. 축하해요.
아, 좀비 아니야? <laughs>
뿅망치로 아빠 때리니까 좋았어?
응.
좋기도 하겠다.
알겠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미난 게임으로.
보겠습니다. 굿바이.